최근에 한화 삼형제 중 둘째, 셋째가 들고 있던 한화에너지 지분 일부를 증권사에 매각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룹 오너가 바뀌며 기업이 갈라지는 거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이야기 드렸었기 때문에 김승연 회장님으로부터 김동관 부회장의 시대로 넘어오면서 삼형제가 한화를 갈라가지는 것도 당연히 예상 가능한 일이긴 한데, 한화 삼형제의 경우는 분할보다 분가에 가까운 형식이 될 듯 합니다. 대기업보다 암흑세계에 어울리는 한화그룹 신용과 의리라는 사훈, 멋있기도 하지만 사실 말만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신용과 의리를 중시하는 많은 미담이 흘러나온 그룹이죠. 이런 한화그룹이 다른 재벌가와 다른 특징이 하나 있으니 장남 우대입니다. 삼성도 장남을 우대하는 문화가 남아있긴 했는데요. 김동관 부회장이 동생들에 비해 우대를 많이 받게 된 지금 상황을 이해하려면 김승연 회장과 동생 김호연 회장의 분가 과정을 살펴봐야 합니다. 한화그룹, 한국화약의 줄임말이죠. 다이나마이트로 돈을 벌어 진출한 사업 중 하나가 아이스크림 제조업입니다.
맛있게 딥, 가볍게 로우.
지금의 빙그레로 한화 김승연 회장의 남동생 김호연 회장님이 경영하시는 회사인데요. 선대 김종희 회장님이 팔십일 년 돌아가시고 김승연 회장님이 스물아홉 살의 나이로 총수에 올라 경영에 참여했었는데요. 남동생 김호연 회장님도 한화 경영에 참여했었습니다. 그렇게 형제가 한화그룹을 잘 키워오던 중 구십이 년 상속 재산 다툼과 관련해 소송전까지 가며 시끄럽게 이별을 하는데요. 당시 김호연 회장이 본인 몫이라 생각했던 갤러리아, 당시 사명은 하나유통이죠. 이게 재산 다툼의 쟁점이었는데요. 지금 와서 보면 신세계, 롯데, 현대백화점에 너무 많이 뒤처져 있지만 한때 명품하면 갤러리아를 떠올릴 정도로 압구정 요지의 백화점과 명품관을 운영했었고, 김호연 회장이 한양유통을 경영하던 시점 나름 시대를 앞서가는 전략을 구사하며 잘만 하면 유통공룡 한자리를 차지할 수도 있는 포지션이었는데 어느 날 덜컥 주주총회에서 김호연 회장의 자리가 없어져 버렸죠. 전설적인 썰로만 전해지는 여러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김승연 회장은 본인이 그랬듯 아들들에게도 장남을 특히 우대했다고 하는데요. 삼형제의 신발장도 큰아들은 위에, 둘째, 셋째는 아래에 둬서 동생들이 감히 형에게 대들지 못하게 가르쳤다고 하는데, 김호연 회장님은 동생이라고 덜 받은 본인 경험이 부정적으로 작용해서인지 삼남매에게 재산을 균등하게 갈라주려 하고 계시고요. 한화 김승연 회장님은 재산을 많이 물려받은 것이 큰 도움이 되었고 긍정적으로 작용했다고 보고 삼형제 중 장남에게 재산을 많이 물려주려 하고 계십니다. 민법에서 자녀 간 상속 비율을 정해주고 있습니다. 자녀가 여러 명이면 자녀 간 상속 비율은 N빵! 그럼 한화 김승연 회장님은 역시나 장남 우대를 위해 김동관 부회장에겐 기회 있을 때마다 조금씩 더 상속을 진행해 주셨고요. 오늘의 주인공 한화에너지, 한화그룹 지배구조 최상단에 있는 회사죠. 이 회사 지분을 장남 오십 퍼센트, 동생들 이십오 퍼센트씩 배정해 이 대 일 대 일의 상속비를 설계하셨습니다. 이십오 년 사월 김승연 회장이 삼형제에게 한화 주식 십일 점 삼삼 퍼센트를 증여해줄 때 장남에게 사십삼 퍼센트, 둘째와 셋째에겐 각각 이십팔 점 오 퍼센트를 나눠주시기도 했고요. 여러 차례에 걸쳐 증여가 이뤄지다 보니 비율이 그때그때마다 달랐는데요. 재미있는 건 엄마의 생각은 달랐다는 겁니다. 삼성 이야기 드리며 이건희 회장님 돌아가시며 상속세 두 번 내는데 왜 홍라희 여사가 상속받았나 궁금증을 이야기 드렸잖아요. 한화그룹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습니다. 김승연 회장이 부인 서영민 여사에게 한화 주식 백삼십육만 주를 증여해 주는데요. 당시 주가가 육만 구천백 원이었던 걸 감안하면 구백사십억 정도니 적지 않은 증여세를 납부했어야 할 것 같은데요. 결국 서영민 여사는 삼 년 전 돌아가시며 김승연 회장에게 증여받았던 주식을 삼형제에게 상속해 주는데요. 상속 비율은 일 대 일 대 일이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한화 오너 일가와 전혀 연이 없다 보니 추측에 불과합니다만 장남을 특별히 챙기는 남편에 비해 서영민 여사는 삼형제 간 균등하게 재산을 나눠주고 싶어 일정 부분 증여를 받아 삼형제 간 비율을 동일하게 주신 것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현재 삼형제의 주식 보유 비율은 한화에너지는 이 대 일 대 일, 한화의 지분은 사십칠 점 육 퍼센트와 이십육 점 이 퍼센트의 비율이었는데요. 여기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한화에너지가 pre ipo 형식으로 삼형제가 보유한 지분 중 일부를 유동화했는데요. 한화에너지 가치를 오조 오천억 원으로 평가하고 둘째가 보유한 이십오 퍼센트 지분 중 오 퍼센트, 셋째가 보유한 이십오 퍼센트 중 십오 퍼센트, 도합 이십 퍼센트를 일조 천억 원의 현금화를 했습니다. 한화그룹은 표면적으로 증여세 납부와 신규 사업 투자 재원 확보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게 조금 이상합니다. 우선 현금화 규모가 세전으로 둘째 김동원이 이천칠백오십억, 셋째 김동선이 팔천이백오십억인데요. 납부해야 할 증여세 규모는 김동원, 김동선 각 육백구십억 수준인지라 매각 규모가 증여세는 저리 가라로 큰 규모고요. 뭐 신규 사업 투자 재원이라 했으니 그건 넘어갈 수 있지만 첫째 김동관은 증여도 많이 받아서 증여세가 약 천억 원가량 나올 것이거든요. 그러기에 증여세 납부 목적이라면 김동관 부회장도 지분 정리가 필요했을 것인데 김동원, 김동선만 지분 정리한 것으로 보면 신규 사업 투자 재원 확보라는 것도 pre 아이피오의 성격을 생각해보면 부자연스럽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한화 삼형제의 분가 시나리오 썰을 풀어보자면 사전적 의미는 아닐지라도 단어의 의미 차이를 제가 정해보자면 삼형제의 분할이란 대등한 입장에서 그룹을 갈라가지는 것인데 한화 삼형제는 대등한 관계가 아닌 장남이 유리한 상황에서 동생들이 한화의 일정 부분을 가지고 떨어져 나가는 모양새거든요. 일이 되면 이 대 일 대 일이니 일 대 일 대 일이니가 아니고 분할 후 삼형제 간 차이는 기준을 무엇으로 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오 대 일 대 일 또는 십 대 일 대 일 수준으로 벌어지게 될 것이거든요.
한화의 공식 발표는 없었지만 시장의 소문도 있고 삼형제 간 갈라가질 기업이 진작 정해져 있었다고들 하는데요. 공식적 확인을 받기 어렵다 보니 전 공식 직함을 가지고 나눠보겠습니다. 김동관, 김동원, 김동선 삼형제는 한화그룹 각 계열사의 임원 자리에 올라 많은 의사결정을 하고 있는데요. 김동관 부회장이 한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솔루션, 한화임팩트의 대표이사에 올라있고 한화오션에서도 기타 비상무 자리에 올라있는데 반해 둘째 김동원 사장은 단촐하게 한화생명 최고 글로벌 책임자 자리에만 앉아 계시군요. 셋째 김동선 본부장은 한화건설부문 해외사업본부장과 한화갤러리아, 한화호텔앤드리조트, 한화로보틱스, 한화비전, 한화모멘텀, 한화세미텍, 아워홈, 미래비전 총괄 자리에 올라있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직함을 계속 가지고 있으려면 역시 회사 지분을 확보해야 하는데요. 김동관 부회장은 한화에너지 지분 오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한화에너지가 한화 지분 이십이 점 일오 퍼센트를 가진 데다가 김동관 부회장이 개인적으로 한화 지분 구 점 칠육 퍼센트를 가지고 있으니 삼십일 점 구일 퍼센트, 거기다 김승연 회장이 아직 십일 점 삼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이걸 또 상속해 줄 것이기에 한화도 문제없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한화솔루션은 한화의 자회사, 한화오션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자회사, 한화임팩트는 한화에너지의 자회사. 그럼 상속세 납부만 완료하면 지금의 직함을 유지할 수 있겠군요. 김동원 사장은 아직 한화생명 지분 확보를 못했지만 가진 재산 규모를 감안하면 한화로부터 한화생명을 사올 자금 정도는 되니 일단 오늘은 스킵하고 김동선 본부장이 복잡해지는데요. 아마 복잡하게 사야 할 주식이 많다 보니 이번에 한화에너지 지분도 더 많이 판 걸로 보여지는데요. 참, 한화 공식 발표는 신규 투자 자금이라 했지만 한화와 빙그레의 이별 과정을 보면 김호연 회장님 한화유통 경영하고 계셨지만 주식은 없었으니 주주총회 한 번의 자리에서 물러나셨던 걸 보면 김동선 본부장도 이번에 주식 팔며 남은 건 한화에너지 십 퍼센트, 한화 지분 오 점 삼팔 퍼센트가 다인데 돈 생겼다고 그걸 어디 신규 사업에 투자할 상황 아니겠죠? 자기 몫으로 배정된 기업 지분을 확보해야지 형님들 믿고 신규 사업 투자했다가 그냥 신규 사업만 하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기업들의 미래 전략을 구상하고 계시지만 지분관계를 타고 올라와 상단으로만 정리해보면 한화 호텔앤드리조트, 한화갤러리아, 한화비전 이 세 개 회사의 지분을 확보해야만 명함을 새로 안 파도 되는데요. 한화갤러리아와 한화비전은 상장사라 한화가 보유한 지분가액을 보면 경영권 프리미엄을 치면 팔천오백억 정도가 필요하겠군요. 문제는 최근 아워홈 인수에다 신세계푸드 급식사업부 인수까지 공격적으로 사업을 키우고 있다고 소문이 났는데 아워홈이 한화호텔앤드리조트 밑에 있으니 이걸 사와야 하는데 호텔앤리조트는 한화가 사십구 점 팔 퍼센트, 한화솔루션이 사십구 점 오칠 퍼센트를 들고 있군요. 여기서부터 셈법이 복잡해집니다. 일단 비상장사이다 보니 가치평가를 어떻게 할지가 문제인데 뭐 회계사들이 요리조리 가치평가는 해줄 겁니다. 제 생각에는 일단 한화솔루션이 보유한 사십구 점 오칠 퍼센트를 떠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면 최근 석유화학 업황이 어려워지며 한화솔루션의 자금난이 좀 있거든요. 김동선은 지분이 필요하고 한화솔루션은 돈이 필요한 상황이니 김동선이 한화에너지 지분 유동화로 마련한 자금으로 한화솔루션이 보유한 호텔앤드리조트 지분을 사올 걸로 예상하고 있는데, 이런 일련의 작업들이 문제의 소지가 좀 있습니다. 언급드렸던 대로 비상장사 가치평가 문제가 있지만 해결할 순 있을 것인데, 결국 한화가 보유한 한화 호텔앤드리조트 지배지분 사십구 점 팔 퍼센트를 다 떠오든 아니면 일부를 떠오며 김동선 본부장이 최대 주주가 돼야 하는데, 비상장사의 경영권 프리미엄은 어떻게 계산할 것인지, 그리고 나아가 지금까지 삼성, 현대, 엘지 등 과거 사례를 통해 경영권을 물려주는 과정에서 형제들이 일부 계열사 경영권을 가지고 분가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던 시절이 지나가고 있다 보니 삼형제가 갈라선다고 왜 기업이 보유한 자회사 지분을 마음대로 사고 파느냐는 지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화그룹이라는 하나의 형태로 뭉쳐있지만 가만 보면 이 회사들 다 각각 상장사거든요. 오너 일가가 보유한 지주회사격 회사의 지분이 있고 그 회사들이 다른 회사의 최대 주주이긴 합니다만, 한화에도 오너 일가 외에 주주들이 있고 한화솔루션에도 또 다른 주주들이 있고, 오너 일가야 하나의 그룹으로 보겠지만 한화솔루션 주주들 입장은 한화솔루션의 주주이지 한화의 주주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 한화 호텔앤리조트 지분을 팔아야 하는지, 판다면 공개 매각을 할 것인지 아니면 그냥 김동선 본부장에게 팔 것인지, 얼마에 팔 것인지 선택해야 한다는 거죠. 한화솔루션이 보유한 한화호텔앤드리조트 지분이야 사십구 점 오칠 퍼센트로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지만 이 대 주주에 불과한지라 제값을 못 받을 수 있는 상황이지만, 한화가 보유한 한화호텔앤드리조트는 또 다르거든요. 근데 한화호텔앤리조트 최근에 아워홈에다 안톤호텔에다 소문 도는 거 보면 휘닉스파크 운영하는 중앙리조트 지분도 사온다고 하는데, 자본 지출이 커지며 부채 비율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김동선 본부장이 한화솔루션 지분을 사고 삼자 배정 유증을 통해 스리슬쩍 최대 주주 지위를 차지하려는 건 아닌 건지. 어쨌든 한화에너지 지분 유동화가 삼형제 분가의 시작이고 한화 삼형제 승계 작업이 지금까지는 큰 잡음 없이 진행되고 있었지만 지금부터 문제의 소지가 많이 생길 것 같은데요. 가장 큰 부분이 한화그룹의 중복상장과 주주간 이해다툼의 문제입니다. 한화에너지가 지분 유동화를 했다는 것은 한화에너지가 상장한다는 것인데 한화에너지, 한화, 한화솔루션, 그리고 한화에너지, 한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오션, 한화시스템이 중복이 아닌 중복의 중복의 중복상장이 되는 구조다 보니 제가 중복상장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란 이야기 여러 번 드렸는데요. 하나의 소지는 문제의 소지가 있다는 내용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